네, 요렇게 도시락 오트밀 닭죽을 빌보 크리스마스 그릇으로 이 정도는 미자 언니네 맛간장.
I make me feel less. Something in my brain causes
오늘은 홀푸드에서 사온 요 치아바타 take and bake라 집에서 구워야 돼요. 토마토가 좀 단단해야 좋은데 좀 많이 물렀어요. 빵이 다 구워졌어요. 12분? 12분 구웠나? 네. 이게 반이 갈라져 있진 않구나. 아니, 금이가 있어서. 오, 뜨거워. 허니 머스터드. 오, 빵 너무 맛있는 냄새 난다. 오늘은 구다 치즈. 고다라고 하나, 한국에서는? 토마토가 너무 아쉽다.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어제도 점심에 샌드위치 해줬거든요. 어제는 집에서 먹었는데 어제는 상추를 넣었어요. 그냥 일반 화이트 브레드에다가. 그래서 오늘은 arugula, 루꼴라. 영어로는 arugula. 미국에서는 arugula라고 하고 한국에서는 루꼴라라고 하고 영국에서는 로켓이라고 하고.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맛있겠죠? 그냥 평범한 샌드위치입니다. 오늘은 그냥 여기다가 싸줄 거예요. 맛있겠다. 하고 요렇게. 에이, 몰라. 뭐 흘리는 거 아니니까. 네, 요렇게 도시락 완성입니다.
저는 오늘 점심으로 오트밀 닭죽을 해먹을 거예요. 냉동실에 로티세리 치킨 발라가지고 얼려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를 쓰려고요. 물이 없는 것 같아. 오트밀 닭죽 할 때는 소금이 꽤 많이 들어갑니다. 물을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좀 많이 넣을까? 저는 그냥 브리타 계속 쓰거든요. 마시는 물도 이거 쓰고 요리하는 물도 브리타를 씁니다. 그냥 처음부터 넣어도 되고 마지막에 넣어도 되고 그냥 기분 따라 대충 하면 됩니다. 남편 점심을 샌드위치로 싸준 날은 아침이 너무 편하거든요. 근데 샌드위치 딱 싸주면 끝이잖아요. 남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제 점심을 항상 좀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제대로 된 도시락을 싸준 날은 그게 남으니까 항상 2인분 정도 만드니까 그거 남은 거에다 그냥 밥 이런 식으로 먹거든요. 그래서 오늘 뭐 먹을까 한참 고민하다가 피곤하기도 하고 좀 뜨끈한 게 땡기기도 하고 해서 요거를 끓였습니다. 김치를 또 사러 가기도 애매해가지고 일본 갔다 와서 사야 될 것 같은데, 어우, 신냄새 엄청 많이 나는데? 못 먹을 것 같은데? <laughs> 일단 김치 조금 하고 닭죽, 오트밀 닭죽 이렇게 먹겠습니다. 택배를 열 거예요. 일단은 그릇 딱 2개 시켰거든요. 요 그릇, 빌보 크리스마스 그릇으로 나온 디자인 나이프 크리스마스 에디션을 2장을 샀습니다. 저희 집에 요 같은 크기의 샐러드 플레이트 4장 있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가지고 이왕 샐러드 플레이트가 있으니까 겨울 것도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고민을 하다가 세일하길래 얼른 질렀어요. 이렇게 2장. 너무 귀엽죠? 그래서 일단은 4장 살까 하다가 4장 사면 뭔가 좀 아까울 것 같은 거예요. 겨울에만 쓰는데. 그래서 그냥 남편이랑만 쓰려고 2장을 시켰습니다. 가을옷 시킨 것도 도착을 했어요. 처음 시켜보는데 그냥 온라인 쇼핑몰에서 시켜봤거든요. 일단 원피스 2개. 그리고 또 하나를 다른 사이트에서 시켰는데 그건 오는 중입니다.
이거는 살짝 맥시 원피스? 이거 어떻게 보여드려요? 카메라에 안 담기는데? 맥시 원피스입니다. 이거 계속 입다 보면 나중에 언젠가 영상에 나오는 날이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데님. 이거는 무릎 기장이었던 것 같은데 요런 데님 원피스인데 요 정도 오는 소매. 네, 요런 그냥 두 개 정도 따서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스타킹 같은 거 신고 가을에 입고 겉에 트렌치코트를 걸친다든지 부츠를 신고 이걸 입는다든지 해도 이쁠 것 같아서 한번 사봤습니다. 가을 옷을 많이는 안 사려고, 일본 가면 어차피 쇼핑을 많이 할 거라서 많이 안 사려고 하기는 하는데 너무 없어가지고 일단은 몇 개만 샀어요. 그리고 마지막, 오늘은 브링코에서 또 시켜가지고 한국에서 물건이 왔거든요. 제가 예전에 브링코 협찬 한번 영상 올린 적이 있는데 요거는 내돈내산이고요. 그렇게 한번 협찬을 하고 알게 돼서 그 후에 이게 두 번째 내돈내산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시킨 건 아닌데 제가 항상 쓰는 자외선 차단제가 미국에서 구할 수가 없어요. 올리브영에도 안 팔고. 그래서 이거를 사는 김에 다른 거를 몇 개를 고른 거거든요. 비레머디스에서 나오는 자외선 차단제. 그냥 이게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저랑은. 그래서 이거 시키고, 요거는 두피랩 쿨솔트 롱라스팅 쿨링 토닉. 이름이 어렵다. 그래서 두피 관리하는 토닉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제가 영상에서 몇 번 요리할 때 쓰는 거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거는 맛간장이에요. 미자 언니네 맛간장. 여기서 나오는 꽃게 액젓하고 맛간장 쓰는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요 맛간장을 제 친구가 추천을 해준 건데 그냥 한번 이번에 브링코에서 구매를 해봤어요. 얼마 안 남아서. 그리고 요거는 그냥 거기 무슨 추천 상품? 이런 걸로 있어서 발뒤꿈치 각질 관리하는 그런 거고, 이거는 발바닥 이렇게 시원하게 닦이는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게 발뒤꿈치에 좀 각질이 많이 생기는 타입이에요. 그것도 사람마다 다르다고 하는데, 그래서 요거랑 요거 두 개를 한번 같이 세트로, 이게 세트로 돼 있는 건 아니지만 제 마음대로 세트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 택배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 사실 아마존에서 온 것도 택배가 되게 많은데 그거는 나중에 할게요. 오늘 저녁은 이걸로 비빔국수를 만들어 먹을 거예요.
People knew her by her To make it whatever she put her mind to. Late night hours up the hill, serving coffee to strangers, talking about revenue. She kept dreaming
남편이 거실에서 잠들었어요.
of a world big enough for everyone. She knew it must run. She kept dreaming of the day butterflies flew by the wheel. Even though she could melt down and never show. Dear Lily, where'd you go? Where's your heart at? Why'd you fall back?
국수 두 묶음 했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 남겼어요.
Your afterglow shining brighter, waking up an amnesiac.
엄청 많아요. パカパカ夜ご飯食べよう。起きて。
Oh,
いや、寝てたよ、結構。うん。やん。
oh. 25% asleep.
一回見に行ったよ、顔2回ぐらい。近くに来てたの気づかなかったでしょ。
I was asleep. でも音が、うん。
ちょっと、あー、聞こえてた。Yeah.
I was aware that I wasn't fully asleep, but also like I couldn't get up or anything.
Yeah. 쌈무. 저 좀 아삭아삭한 거 좋아서 좀 두껍게 했거든요. 모양이 안 잡히는데 옆에다가 놔줘야 될 것 같아요. 계란을 30초 정도 더 익혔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반숙 맛있죠 뭐.
If placemats aren't here, then where are they?
Open it. 자, 요렇게 목살 대패 볶음, 구이, 그리고 비빔국수. 오늘 저녁 완성입니다.
조왕.
쪼왕! <laughs> 쪼왕! 이러네요. 완성!
One son.
I remember her in songs, decades old.